이천이십삼 년 남성을 위한 승리자 기도. 이 땅의 모든 남성들이 매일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싸워 승리하도록 기도합시다.
사월 십삼일 우리 아버지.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아버지와 하나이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는 자녀로서 서로 하나 되어 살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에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주님, 제가 이기심과 과시욕을 버리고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존중하게 하소서. 아멘.